우와, 큰 나무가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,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. 이 나무부터 한번 가볼까요? 이거는 은행나무인데 상당히 큽니다. 설명서에 보니까 500년 됐다고 하는데 정말로 예, 저게 한 나무입니다. 한 나무에서 저렇게 줄기들이 갈라져서, 우와, 은행나무가 정말로 큽니다. 500년이면 조선시대인데 저쪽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네요. 그리고 이 나무도 정말 크네요. 얼마나 큰지 제가 으짜자자자 제 손을 한번 대보겠습니다. 제 손이 이만한데요. 으짜자, 이렇게 큽니다. 하나, 어른 한 4명 정도가, 4명, 5명이 삥 둘러야지, 예, 한 바퀴를 돌 수 있을 것 같고, 저 나무가 제일 멋있네요. 언덕에 저 나무도 상당히